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봅니다. 쉬는 날에도 왜 그렇게 일찍 일어나는지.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산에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이달의 등산 일월 코스 소개를 맡게 된 권예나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산은 바로 남양주에 위치한 천마산입니다. 위치도 좋고 일출 맛집으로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산이에요. 이렇게 아침에 천마산에 올라 일출을 바라볼 때면 왠지 모든 일이 잘 풀릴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. 더군다나 이렇게 일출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면 하루를 두 번 보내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바쁜 삶에 지쳤을 때 천마산에 오셔서 일출 한번 보시는 건 어떠세요? 올해 모든 일이 다 잘 풀릴 거예요.